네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래. 자꾸 마인이 나오네. 네, 오늘은 이거 녹화를 하면서 해볼 건데요. 녹화는 처음이죠? 게임 생성을 일단 먼저 해주세요. 김코리님은 들어오시긴 했네요. 오, 오! 한번 애들 다 초대해볼까요? 얘가 양치기 소년이라고 제 좀비 스킨은 <clears throat> 그냥 이 경비원인데 여기 상점을 들어가 보시면 네, 저 이거 처음 온 거 아닙니다. 아프리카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이거 댓글 못 보는 점 아프리카는 조심스럽게 하고요. 이것도 제대로 잘 못 보긴 하지만 잠시만요. 이게 좀 껐다가 켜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렉이 걸려서 안 되겠어. 렉이 걸려서 다시 들어갈게요. 좀비고. 네, 들어갔고요. 벌써 1분이나 했는데 이제 빨리 시작을 슬슬 게임을 해봐야 되죠. 지금 들어가서 방 많은 데면 그냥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거 1, 2편으로 나눌 것 같은데 1, 2편 나눌 수도 있고 안 나눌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1, 2편 안 나누도록 제가 빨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렉이 걸려요. 가면 모드 오리지널 16개가 있네요. 여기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. 다시 나가고. 다시, 다시, 제발, 제발. 아이, 좀만 더. 아저씨. 에이, 안 되겠다.
렉이 걸리는 게 조금 조금씩 보이시죠? 제가 처음 하긴 하는데 이거 친구가 알려줘가지고 반가 반가? 반가 반가 누르면 되나요? 오, 그렇구나. 와, 사람 많이 나온다. 네, 사람이 이제 슬슬 많이 오기 시작하는데요. 얘 다들 뭐 있는지 아실걸요? 나 도망 안 치고 있었네. 아이고, 노란 머리. 에이, 무서워라. 어머나, 어머나. 좀 도망칠까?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여기가 보통 위험한 곳이 아니라 여기 있으면 금방 잡힙니다. 좀비 소리 들린다 하면 그때 도망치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친구 하는 걸 몇 번 봤거든요. 저번 주인가? 그때도 친구가 와서 같이 해줬는데, 연습 삼아 같이 해줬는데, 팍! 오, 이거 화살도 되는구나. 저 몰랐습니다. 여기 안 숨어지죠? 원래 숨어지지 않나요, 다? 여기 남자 화장실 있지. 난 여자니까 여자 화장실로. 안 돼. 제발. 안 돼, 나 잡지 마. 잡지 마. 이 나쁜 새끼. 언젠가 복수하고 만다. 네, 괜찮아요, 저. 아이고. 여기다가 잡고 싶지만, 이런 마음은 굴뚝 같지만, 안 돼. 이미 끝났네요. 방송 중에 죄송하지만, 저는 방송 하루에 2편씩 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네, 그러면 방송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내가 숙소야? 숙주. 내가 숙주네. 아, 때리지 마, 아파. 이 나쁜 새끼. 좀 잡혀주면 어디가 듣나나?
너 안심했다 생각하지 마. 나 언제든지 너 쫓아갈 수 있거든. 어? 나 방금 들어가진 거 봤어. 나 한 명도 못 잡는 거 아니야. 여러분, 한 명도 못 잡았다고 실망하지 마세요. 원래 다 그런 거예요. 얘한테 화살 맞으면 죽을 것 같아, 왠지. 여기가 있었네. 안 들어가죠? 사람 살려. 안 들어가지니까 하지 말고 전 여기서 일단 애들이 오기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래도 몇 명 잡았어요. 아이씨, 짜증. 나 진짜 여기 가보고 싶단 말이야. 여기 있을 것 같았었어. 영농불량한. 나 진짜 똥 쌀 뻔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뭐 이자란 거 하나 하는데 3분이나 걸려? 아, 8분. 아이고, 내가 많이 수고를 해야 되겠네. 아이고, 3분은 좀 너무했어요. 아무래도. 아이고. 막 이런 데에도 뭐 뜨던데. 잠시만요. 저 잠시만 뭐 좀 할게요. 아직 안 왔으니까 뭐 괜찮을 거야. 설치할 때 터치 표지를 합니다. 저는 근데 요즘에는 별로 잘 안 해가지고 그냥 안 하고 있었는데, 원래 요런 데 뭐가 뜨거든요. 여기에 동그란 거 보이시죠? 여기에 뭔가가 뜨거든요. 뭐야 이거.
4만? <laughs> 좀비 2명, 생존자 3명. 오, 1명밖에 차이 안 나네요. 생존자 2명, 저랑 제 옆에 있는 애. 아이고. 야, 못 잡을 것 같은데. 36분밖에 안 남았는데. 아, 36초. 5, 29, 28, 27, 26, 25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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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제기랄. 자, 안 잡힐 수 있었거든요. 잡혀버렸어. 노란 네모, 아까 저랑 같이 있었던 아이죠? 이렇게 있으면 좀 조용히 좀 하시지. 천재박사 코난이랑 천재박사 코난. 아이고, 닉네임 신경을 진짜 많이 쓰셨네, 이님은. 아, 안 보이게 해야 돼요. 와우, 뷰티풀. 야, 나 꼴등이. 하이. 꼴등이 어디냐? 씨. 나가. 일단 오늘은 한판 시간이 지금 너무 많이 가가지고 한 판밖에 못할 것 같고요. 나중에는 공포 감염 모드, 감염 모드, 아이템전, 진격의 좀비, 포탕 모드, 경찰과 도둑, 점령전, 그리고 점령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